안녕하세요, 또린입니다. 오늘은 홍토끼님의 경매건이랑 3배 구성 랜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홍토끼님이 너무 오래 기다려주셔가지고 제가 4배로 구성을 해드렸어요. 그러면 구성 한번 보실게요. 먼저 홍토끼님이 경매에서 구매해주신 에크님 출처 매미 랩핑지 한 세트, 그리고 토미 랩지, 여원형 랩지 이렇게 구매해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경매건 또 이렇게 흑임자 수봉에 포장해두었습니다. 이렇게 경매에서 구매해주신 물품이고요. 이제 랜박 구성 보실게요. 먼저 대떡메 이렇게 3권이 들어갑니다. 제출처 까미 영수증 떡메 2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출처 로비어와 에오이 떡메 2권 들어갑니다. 해랑님 출처 흑임자 떡메 2권, 그리고 모찌 떡메 1권, 떡메 1권 더, 호잉님 출처 토스트 두부, 배구두부 떡메 각각 한 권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름 매미 떡메 1권, 그리고 까요 떡메 1권, 설기 인스 1세트, 봉구님 출처 파자마 파티 매미 1세트, 우이언님 두부 인스 1세트, 민지님 출처 바닷가 매미 1세트, 그리고 이번에 제 출처 가을델리 인형 로비어 인스 2세트를 넣어드릴게요. 잉크님 출처 매미 도무송 1세트, 미아리님 출처 모리공사장 도무송 1세트, 모찌 도무송 1세트, 달리님 출처 메모리 도무송 1세트, 호잉님 출처 보도 메모 도무송 2세트, 호잉님 출처 낭코미 도무송 2세트, 진진님 출처 흑임자 도무송 2세트, 루비님 출처 몽추님 도마 도무송 1세트, 달링님 출처 매미 도무송 1세트, 호레님 출처 매미 1세트, 풍양님 출처 까미 도무송 1세트, 구라셰님 출처 B 도무송 1세트, 오리라님 출처 흑임자 도무송 1세트, 에크님 출처 보드 도무송 1세트, 보리님 출처 까요 도무송 1세트, 유자님 출처 로비어 도무송 1세트, 빙그리님 출처 로비어 1세트, 빙그리님 출처 로비어 2세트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빙그리님 출처 로비어 1세트씩 들어갑니다.
뽀글님 출처 로비오 한 세트, 까요 메모 도무송 한 세트, 슈님 출처 모리 알사탕 도무송 한 세트, 뽀글님 출처 크리미 도무송 한 세트, 추루 자빠전님 여운양 도무송 한 세트, 채연님 출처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 뺑그레이님 출처 로비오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제 출처 도무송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제 출처 뽀글이 도무송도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살구자드님 출처 뽀글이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제 출처 잼 시리즈 마감용 2세트 들어갑니다. 미니 떡메 까미랑 <laughs> 까미랑 이 친구 미니 떡메 한 권 들어갑니다. 그리고 몽구 양면 랩핑지 한 세트도 들어갑니다. 제가 이렇게 선물까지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간식으로 오트밀 간식 챙겨드릴 거예요. 홍토끼님 과자도 챙겨드렸어요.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홍토끼님 계산서, 편지, 쿠폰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홍토끼님의 경매건 랜박 구성 영상이었어요. 홍토끼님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받으시고 정말 예쁘게 사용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